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찬양, 함께 찬양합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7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일곱 천사 중에 한 명, 즉 일곱 대접을 가지고 있었던 그 일곱 천사 중에 한 천사가 이 사도 요한에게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큰 음녀, 이 음녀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음녀가 많은 물 위에 앉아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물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큰 음녀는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것들을 이끌고 있는 그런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위에 앉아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 해석이 있는데 여기서 뜻하는 큰 음녀는 카톨릭이다, 혹은 WCC다, 혹은 종교다원주의다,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세력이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큰 음녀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 큰 음녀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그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보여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심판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 결말은요. 그런데 이 음녀가 하는 행동들을 보니까 2절에 보니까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음녀라는 것은 음행과 관련돼 있는 것 아닙니까? 땅의 임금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다. 그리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땅에 사는 자들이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 라는 것은 그 유혹에 넘어갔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그 여자, 즉 큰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에 관한 것을 보여주는데 붉은빛 짐승을 이 음녀가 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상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하여간 이 짐승은 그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런 이름들이 가득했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지고 있었다. 뭐 이렇게 그냥 우리가 머리로 한번 대충 뭐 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 여자는, 즉 큰 음녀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자주빛과 붉은빛은 고급스러운 것을, 그래서 부자들만이 입는 그런 색깔이었거든요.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아주 값비싼 화려한 것으로 꾸몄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유혹하기 위해서. 또 손에 금잔을 가졌습니다. 금잔 자체도 대단히 비싼 것이고 귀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 안에는 보니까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겉의 모습과 속 안에 있는 내용물은 아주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결국 이 큰 음녀가 화려한 모습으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 유혹에 넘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쾌락이라는 것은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결국 실상은 아주 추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쾌락에 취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즐거움에 빠지지 마십시오. 그것은 결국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이 음녀의 이마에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마에 뭐가 써 있다라는 것은 정체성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 이마에는 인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14만 4천 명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또 써 있고요. 그렇게 이마에 뭐가 써 있다라는 것은 정체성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 음녀의 이마에는 이름이 기록되었는데 비밀이라 또 큰 바벨론이라 이렇게 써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다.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 그런 모든 것들의 어떤 근본, 최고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음녀가 또 타고 있는 그 짐승, 결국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유혹하면서 넘어뜨리는 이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들이 유혹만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니까 6절에 보니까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죽인다라는 겁니다. 위협하고 협박하고 결국에는 죽인다. 피에 취한다라고 돼 있으니까요. 어떤 사람들이요? 성도들의 피, 그리고 예수의 증인들의 피, 이렇게 예수님을 증인한 증인자들, 예수님의 증인자들을 죽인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 그 음녀와 그 짐승의 비밀을 너에게 지금 말해줄 것이다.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전에 있었지만 지금은 없다는 겁니다. 왜 없을까요? 자, 무저갱에 들어가 있으니까. 장차 그러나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무저갱은 그 지옥으로 가기 전에 대기소라고 할 수가 있죠. 무저갱에 지금 들어가 있는 그런 사탄, 나중에 거기다 다 집어넣어 놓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끄집어내서 나중에 영원한 불과 유황으로 타는 영원한 지옥으로 들어가게 돼 있는 것이 마귀의 또 짐승, 용, 다 이게 마귀의 삼위일체 아닙니까? 거짓 선지자 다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누가요? 이 음녀와 짐승이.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 그러니까 땅에 사는 자들인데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했다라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아니고 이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지옥에 갈 자들을 말하는 것 아닙니까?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짐승 보고 놀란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큰 음녀도 장차 멸망으로 가게 된 지옥에 가게 될 것거니와 짐승도 마찬가지지만 이 유혹에 넘어진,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 이 사람들의 그 결과도 다 똑같다는 겁니다. 큰 음녀 그리고 짐승이 가는 그 불과 유황이 타는 그 지옥에 들어가게 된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그런 자들, 유혹에 넘어간 자들. 세상은 지금 여러 가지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공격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순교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로 거기에 유혹되거나 그 공격에 무너지지 말고 믿음을 끝까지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멸망의 길로 절대로 들어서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앞에는 생명의 길이 있고 멸망의 길이 있습니다. 멸망의 길은 화려해 보일지 모르지만 유혹하고 있지만 결코 그 길을 들어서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시고 예수님 믿음으로 그 믿음을 지킴으로 우리는 생명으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이 두 길 가운데 비록 겉으로 볼 때 화려한 길, 우리를 유혹하는 길, 그래서 지옥으로 가는 길은 넓은 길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넓다라는 것은 화려한 길이고 많은 사람들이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좁은 길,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는 그 길이 생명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발걸음이 쉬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열심히 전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대에 참으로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때로는 공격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의 것들은 화려해 보이고 그래서 우리를 쉽게 유혹하지만, 그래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 유혹에 넘어지고 있지만, 오늘 우리들은 그것은 다 가짜고 정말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주는 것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알기에 예수님만 붙잡고 그 예수님을 뒤를 따라 그 길을 걸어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도 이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